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 큐티아이를 같이 하게 될 명세희 선생님이에요. 반가워요. 친구들, 오늘 큐티아이도 기도로 시작해 볼게요. 모두들 기도손 기도눈 하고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. 하나님, 오늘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. 오늘 배운 큐티아이 이번 주 동안 쏙쏙 기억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친구들, 그러면 우리 이제 말씀 읽으러 함께 가볼까요? 친구들, 오늘 큐티아이 성경 구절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. 선생님을 따라서 함께 읽어보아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말했다. 어리석은 사람아, 오늘 밤 네 영혼을 가져갈 것이다. 그러면 내가 준비한 것을 누가 가져가겠느냐? 이런 사람은 자신을 위해 재물을 쌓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다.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 말씀. 아멘. 말씀을 다 읽은 친구들은 밑으로 내려와 볼까요? 밑으로 내려와 보니 어느 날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무엇을 부탁했나요? 여기 보면 예수님과 한 사람이 나옵니다. 이 사람은 예수님께 예수님, 제 형이 저에게 돈을 나눠줄 수 있게 말 좀 해주세요 하면서 예수님께 부탁을 하고 있네요.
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언제 여러분의 재판관이 되었습니까? 욕심으로 가득한 마음을 조심하십시오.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친구들, 우리 예수님께 무언가를 부탁드릴 때 내 욕심을 부탁드리고 있는 게 아닌지 항상 조심해요. 그리고 우리 바로 옆으로 넘어와 볼까요? 우리 옆으로 넘어오면 오늘 성경 이야기가 있어요. 오늘 성경 이야기에는 어떤 부자가 나와요. 이 부자는 자신이 많은 것을 더 저장해 놓으려고 자신의 곳간을 넓혔어요. 부자는 그 곳간에 무엇을 넣어두려 했을까요? 바로 자신이 먹을 곡식을 더 많이 넣어두려고, 그리고 그 곡식들을 혼자 먹으면서 쉬려고 곳간을 넓혔어요. 예수님이 이것을 보시고 뭐라고 하셨을까요? 예수님은 이러한 부자를 보고서 어리석다고 말씀하세요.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편의만 생각하는 부자의 모습이 어리석었기 때문이에요. 왜 우리는 우리의 편의, 우리가 먹을 것, 이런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생각하며 살아야 할까요? 우리가 이 부자처럼 우리가 당장 먹을 것, 우리가 당장 편한 것만 생각하다 살다가 언제 죽을 날이 올지 모르는데 그렇게 편의만 생각하면 죽고 나서는 우리가 그동안 이 세상에서 모아오던 것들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할 거예요. 오직 하나님 나라 안에서만 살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편하려고 구하는 것들을 찾지 말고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음을 활짝 여는 그런 현명한 사람이 되어보아요. 친구들, 오늘 큐티아이는 여기까지예요. 우리 오늘 배운 내용들 쏙쏙 기억하면서 일주일 또 행복하게 지내보아요. 기도로 마칠게요. 기도 손, 기도 눈 하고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. 하나님, 저도 갖고 싶은 게 많아요. 그래도 가장 중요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가장 최고로 알고 믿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 친구들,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죠? 우리 현명한 사람으로 이번 한 주도 행복하게 지내보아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